당신 따위가 입에 담을 이름이 아닙니다.
날 무시하고 넘어설 수 없다면 그 제복 벗는 게 옳아요.
최지연 매니저는 뭐든 그렇게 쉬워요? 당신 때문에 사람이 죽어도 없던 일이 됩니까? 그래요?
그날을 잊지 못하는 건 한 기장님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네가 왜 자격 없는 줄 알아? 저 사람들 안 보여?
다른 승무원 팀은 뭐 수배됐어?
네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비행 얼마 안 남겨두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.
넌 너만 생각한 거야. 너만.
운항팀장님, 승무원 단체 보이콧하겠습니다. 한다진 기장님 비행기 안 타겠다고요. 운항 거부입니다.
그래요, 저희 네. 다 운항 거부해요.
운항 거부! 운항 거부! 운항 거부! 운항 거부!
그만!
운항 거부!
왜 그래?
저희도 자존심 있습니다. 이유도 모르고 이렇게 당할 순 없다고요. 그럼.
미치겠구만. 한다진, 이제 어쩔 거야? 그렇게 빨리 해결 보라니까 왜 일을 크게 만들어?
팀장님, 이건 말이 안 됩니다.
네 행동이 더 말이 안 돼!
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간둬! 벌집 들쑤셔 놓지 말고. 김진성 기자, 일단 비행 나가. 부기장 섭외해봐.
아, 예.
아, 비행할 수 있습니다.
다른 기장 알아봐 주십시오.
저 유 기장님 스케줄 펑크로 삼공칠 기 미스 생겼다는데요.
길 기장한테 연락해라.
안녕하십니까. 저 운항 거부 좀 불어주십시오.
저희를 먼저 거부한 건 한 기장님이셨습니다. 가자.
사정이 좀 있었습니다.
사정 없이 그러시면 정말 곤란하죠.
아, 네, 정말.